마산합포구 진전면 평암리에 위치한 신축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골 전원주택입니다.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며 대지면적은 이백육십일 제곱미터 칠십팔 평이며 건축면적은 육십사 점 이삼 제곱미터 열아홉 평이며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입니다. 야외 마당에 창고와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으며 주차도 가능합니다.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육일입니다. 마당 앞쪽으로 잔디가 깔려 있으며 조그만 텃밭도 있습니다. 방향은 거실 기준 남서향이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. 집 내부로 들어가면 방 두 개 거실, 욕실, 주방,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방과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사용하시기 편하도록 주택 내부에 설계되었습니다. 실내가 전체적으로 손볼 곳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시골집 거리가 신마산에서 삼십 분, 고성 아이씨 삼십 분, 서부산 아이씨 육십 분 소요됩니다.
물 좋고 공기 좋은 곳에 위치하며 힐링하기 좋은 시골 신축 전원주택입니다. 매매 금액은 이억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관심 계신 분은 연락주세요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